안녕 여러분들, 오늘 도전 가짜, 아니 진짜 편의점 접기 가짜 떠오르는 갑자기. 짠! 그리고 뭐 이렇게 많은 종류도 있고요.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저는 이 와규 한, 함박 스테이크 버거 백십사 쪽에 있다네요. 우리는 이 삼각김밥을 펴면 되고요. 자, 잠시만요. 짠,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도안. 도안은 참고로 여기 안에 있고요. 엄마한테 잘라달라 했습니다요. 자, 우린 이제 잘라야 되는데 자르려면 또 이게 너무 오래 걸리고 지루하죠. 자, 그래서 우리한테는 뭐가 있다? 스킵! 소스 다섯 가지 있고 이거 다 잘랐어요. 여기에 뭔가 삐뚤어진 거라고 야, 뭐라고요? 아, 그럼 이거 잘못 자른 거라고 칩시다. 자, 이렇게 다 우리의 마법으로 다 잘랐는데요. 자, 이제 자, 도전 진짜 편의점 접기에서 자, 잠깐만 나와주세요. 뿅! 봉지 햄버거가 있는데요. 이렇게 펴보면 만드는 설명법이 있어요. 이렇게 짠! 이렇게 봉지까지 있거든요. 얼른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모를까봐 하는데, 자, 여러분 이렇게 주황색이 돼 있다고 주황색을 접으면 안 돼. 자, 피면 주황색 면이지. 이대로 접어줘야 돼. 막 이쪽으로 접잖아? 그럼 주황색 면이 나오잖아. 아니지? 그럼 이렇게 접어주고 반으로 접어내려야 이렇게 나와. 그 다음에 이거 끝 부분 잘 접고 반대쪽도 끝부분 안 접으면 이거 안 돼. 끝부분 안 접으면 이게 이 그냥 다 드러나고. 자, 이거 다음 편을 이어야겠는데? 자, 여기 이렇게 넣어주듯이 꼭지점 있죠? 여기를 살짝 넣어주듯이 해주면 이렇게 쏙 들어갔는데 들어가. 짠! 이렇게 햄버거빵 이렇게 안으로 넣어줘야 돼. 자, 다음 편에 이어야 되겠는데? 자, 일과 오까지 고기 똑같이 접고 올게요. 한 다음에 그냥 이거는 한 번, 두 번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번에 접으면 돼. 그럼 빵과 고기만 하고 다음 편에 바이바이.